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리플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리플 앞으로의 차트 방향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이 전체 코인 시장이 지금 이 비트코인이 최근에 큰 호재 없이 약보합세를 보이고 있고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 이후에 연준의 이 하반기 금리 방향 이 불확실성도 커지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실망 매물이 좀 나온 상황이었죠. 칠월 말에 나온 이 근원 피씨이 물가 지표가 예측치를 넘어서면서 다시 물가 압력에 대한 이 이제 이 압력이 좀 커진 것도 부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이 코인 시장 전반에 조정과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 리플은 단순히 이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따로 주목할 만한 중요한 호재와 변화들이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에 이 리플 관련해서 꽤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드릴 말씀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이 리플 지금 코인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자, 그리고 먼저 여러분들 이 리플 제가 중요하게 드릴 말씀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부터 짚고 가도록 할게요. 이 리플 코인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리플이요, 지금 최근에 익명 고래 지갑에서 lockup 해제 물량이 확인이 됐는데요. 아직 칠억 엑스알피 정도가 남겨 있어서 지금 삼 조에서 사 조 규모의 이 칠억 엑스알피가 잠겨 있는 상황입니다. 이 lockup 일정이 있으면 보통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심지어는 이천 퍼센트까지도 가격이 급등을 하죠. 과거에 이천십팔 년도에 이 lockup 해제 일정일 때 이백 원에서 삼백 원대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서요. 사천 원대, 사천 원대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어, 무려 스무 배 넘게 상승을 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도 열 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하지만 lockup이 끝나면 가격이 급락을 해버려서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이런 패턴이 반복이 돼요. 이게 쉽게 말해서 lockup 일정인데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우리가 안전하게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 솔레이어 코인 기억을 하실까요? 자, 솔레이어 코인인데요. 한번 차트 볼게요.
이 솔레이어 코인도 lockup 일정에 맞춰서 사월 이십육일 제가 이날 여러분들에게 꼭 매도하셔라 라고 알림을 드렸었는데 이때 팔으셨던 분들은 사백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하지만 욕심을 부리고 이 매도 시기를 놓친 분들은 며칠 만에 이렇게 급락을 해서 수익을 다 날리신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 욕심 부리셔는 안 되고요. 이 일정대로, 이 일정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사백 퍼센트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그래서 이 lockup 해제에 이 이슈가 있는 종목은 여러분들 일정에 맞춰만, 어, 주시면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되고요. 사실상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타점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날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알림 신호를 드리면 여러분들은 따라서 바로 매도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지켜주시면 충분히 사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셨어요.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자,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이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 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육 퍼센트가 나왔던 이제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팔월 사일 오전 여섯 시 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팔월 삼일 오전 여덟 시 십칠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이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오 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삼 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오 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삼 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만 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만 원이 나중에 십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이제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삼 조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세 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삼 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시 리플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보면요. 지금 이 리플이요, 이제 법적인 이 불확실성이 거의 해소가 된 상태이고 가격도 지금 재돌파가 좀 나와주면서 어, 최근에 또 미국의 오씨씨, 은행, 은행 감독청이죠. 오씨씨. 이 오씨씨에서도 리플 관련 은행 인가 신청도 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사실 일본 시중은행에서도 리플을 많이 지금 채택을 하고 있고요. 미국 쪽에서도 금융 인프라 확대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이 소송에서 항소 절차를 철회하면서 종결 단계에 진입한 이 점이 굉장히 크죠. 남은 건 지금 판사 승인과 더불어서 금지 명령에 대한 해제, 이 해지만 이제 남아있는 상태여서 사실상 법적 불확실성도 많이 해소가 된 상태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에스크로 자산 보유 투명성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되면서 이 네트워크 안정성과 신뢰도가 많이 높아진 상황이고요. 최근에는 이 리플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 준비금과 관리기관으로 뉴욕 멜론은행을 선정을 했습니다. 뉴욕 멜론은행은 미국 최대 보관 은행 중 하나로 칠경 원 이상의 이 자산을 관리하고 있는 은행인데요. 이 파트너십은 리플이 글로벌 금융결제 인프라와 본격적으로 통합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신호로도 해석이 돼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리플이 호재가 많더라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뭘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뉴스가 아무리 좋아도 진입을 잘못해서는 절대로 이 타이밍은 손실로 오히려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지금 저희 채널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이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자료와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보가 정말 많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본인에게 맞는 맞춤형 정보와 실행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아보시고 수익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수익이라는 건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통장에 돈이 들어와야 진짜 수익이에요. 어, 욕심을 부리셨다가는 여러분들 오히려 이렇게 손해를 보게 돼 있습니다. 제가 앞서 솔레이어 코인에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긍정적인 뉴스가 막 우후죽순으로 쏟아진다고 해도 이거를 백 퍼센트 믿어서는 또 안 됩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물량을 팔기 편하도록 좋은 뉴스를 막 내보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믿을 만한 게 바로 제일 중요하다라고 했던 이 lockup 일정이다 라는 거예요. 이 lockup 일정은 사실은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되는 필수 정보입니다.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는 꼭 매도하셔야 되는데 이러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좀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lockup 일정, 그리고 재단 구조, 물량 분포 이런 자세히 정리한 제가 대응 자료집을, 어, 여러분들에게 함께 배포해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또 그 이후 세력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 그리고 십자가로 차트를 풀고요. 이제 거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개별 종목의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요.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이미 나온 이 코인 뉴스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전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건요, 이미 차트에 다 녹여져서 효력이 없는 그런 기사가 아니라 아직 배포되지 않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이 새로운 세력 시나리오, 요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해당 이슈 발표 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근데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떨어져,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상한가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목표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셔라 권장하는 영상은 아닙니다만, 아, 나중에 뉴스가 딱 발표가 딱 났을 때 그때 후회하고, 아, 이것 좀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짜증나고 열받기도 하고요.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생각도 나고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좀 해보시고요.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는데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에 그냥 올려버리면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가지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제 번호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인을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꼭 정립을 해두시고 지나가시는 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기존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늘 이제 문자를 잘 받아보셔서 잘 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좀 받고 검증을 꼭 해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딱 삼 초면 끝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딱 두 글자 잭팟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코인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급하게 정보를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십자가, 제 인맥을 총동원한 세력 시나리오, 이제 세력 이슈죠. 요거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또 빵하고 수익이 나와줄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보신 종목 역시도 타점을 함께 잡아드릴게요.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세력 흐름과 차트 구조 모두 상승 흐름에 아주 유리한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최근 수급에서도 기관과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고요. 지금부터의 눌림목은 기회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자세한 매수 타점과 리플 보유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전히 무료로 제공되니까요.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수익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남기셔서 필요하신 모든 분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